타일, 벽돌 위 하얀 가루? 바로 백화현상입니다. 건축물 속 수분이 염분을 표면으로 끌어올려 증발하며 생겨요.
핵심은 물과 염분. 건축 자재 속 염분, 시멘트 등이 빗물, 지하수 등 습기와 만나 녹고 표면으로 이동해 건조되면서 결정화됩니다.
가장 중요한 예방, 시공 시 방수 처리를 철저히. 틈새 없이 완벽한 방수는 수분 침투를 막아 백화 발생을 줄입니다.
시멘트 모르타르의 염분이 주요 원인. 저알칼리 또는 백화 방지용 모르타르 사용은 염분 용출을 최소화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시공 후에는 환기가 필수. 내부 습기 제거와 함께 건물 주변 배수가 잘 되도록 관리하여 물고임을 막아야 합니다.
이위 발생했다면 마른 브러쉬로 털어낸 후 물에 희석한 식초나 전용 세정제로 닦아주세요. 강산성 세제는 자재 손상 위험.
제거 후에는 발수 코팅제로 마감해 재발을 막고 주기적인 관찰과 청소로 아름다운 공간을 유지하세요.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